전에 주워와서 아크릴 물감을 칠해놓은 솔방울이에요. 다시 한번 바구니에 담아놨던 걸 꺼내서 또 보니까 예뻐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아무래도 솔방울이 <clears throat> 동그란 건 알겠는데 얘는 길다래요. 그렇다고 해서 잣은 아닌 것 같아요. 잣은 이거보다 더 둥글고 길고 큼직해가지고 속에 잣 알도 들어있어야 되는데 얘는 솔방울 씨앗만 들어있었거든요. 제가 여기서 나온 씨앗은 지금 화분에 흙에 묻어놨어요. 싹이 틀지 안 틀지는 모르겠는데 봐야죠. 다용도로 주워온 솔방울에 색을 입히니까 예쁘네요. 저는 크리스마스 트리에도 장식하면 예쁠 것 같은데 자체만으로도 어떤 인테리어 소품? 그렇게 보관하려고요. 따라라따따. 다육이도 소개할게요. 이거 잘랐는데 옆에 새로운 싹이 두 개 나고 있어요. 다행이죠? 어디서 자른 얘네들은 뿌리를 내려서, 전에 뿌리를 내려서 심었어요. 심어놨는데 목대가 좀 더 키가 큰 것 같아요. 이건 토분, 도자기 국그릇인데 제가 안 쓰는 거를 밑에 빵꾸내서 도자기를 화분으로 만들었죠.
요즘 집콕하면서 가끔 집에서 어디 안 나가고 있으면서 화초 보면 참 행복해요. 힐링되고. 따라라따따. 좋은 하루 되세요, 여러분.